네. 오늘 배울 내용, 네. 불자들이 머물 곳은, 네, 그렇죠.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네. 무상에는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사물이 허물어져 가는 폐괴무상, 그렇죠? 폐괴무상. 이것 성주괴공이라고도 표현하지요. 성주괴공, 만들어지고 그건 어떻게 꼭 어떻게 망가진다. 그것이 아무리 든든하도, 그렇죠? 성주괴공, 그렇죠? 이게 폐괴무상이고, 또 하나는 생각이 찰나찰나에 변해가는 염념무상인데, 사람들은 다만 폐괴무상만 알고 염념무상은 깨닫지 못한다. 그렇죠? 생각, 자기 생각의 이 무상한 이것이 아까 말했죠. 과거, 현재, 미래란 생각 자체가 되게 무상하다. 그렇죠? 무상한 고로 되게 체가 없고, 그것도 우리가 망심이라고 표현했죠. 논에서는 무상을 움직이면서도 고요한 것 같고 가면서도 머무는 것 같다 하였고, 경에서는 무상의 속도 빠름이 마치 물이 흘러가는 것과 같다 하였다. 이치로 본다면 무상이나 전후로 서로 오고감이 아니기 때문에 고요한 것과 같다. 비록 생각이 흐르더라도 옛이나 지금이나 제 각각의 성품으로 상주하여서 당처에 스스로 공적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문 것과 같다. 또 비록 옛이나 지금이나 제 각각의 성품으로 상주하여 있는 자리에서 스스로 공적하더라도 분명히 생각에 머물지 않으니 전후로 상속하는 것이다. 이것은 곧 영원도 아니고 단멸도 아니며 움직임도 아니고 고요함도 아닌 데서 사물이 지닌 성품의 근원을 보는 것이다. 그렇죠? 성품의 근원을 보는 것이다. 견물 성품 그렇게 나왔죠. 네. 자, 넘겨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물었다. 제 각각의 성품에 머문다는 것은 소승이 모든 법에 제각기 자성이 있다고 집착한 것과 비슷한데, 또 바라문이 일체 중생의 성품이 제각기 다르다고 말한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가고 옴을 타파하기 위하여 가고 오는 것이 없음을 밝혔다. 그러죠?
이 가고 옴을 아까 앞에서 말했죠. 앞에서 내용도 똑같은 거죠. 이 종류에서 말하는 것이 이 가고 오는 것을 파하기 위해서는 어때? 가고 오는 것이 없음을 밝혔다. 근본 바탕에서 말하는 이유로 제 각각의 성품에 머문다고 말하였으나 결정적인 뜻이 아니었다. 곧 결정됨이 없는 성품으로 성품을 삼았기 때문에 외도와 이승이 결정된 자기의 성품이 있어서 이쪽에서 쪽으로 오고 간다고 집착하는 견해와는 같지 않다. 이 많은 예를 들었죠. 근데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한마디겠죠. 만약 결정된 성품이 있어 오고 간다고 집착하지 않는다면 또한 제 각각의 성품에 머문다는 것도 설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논에서 간다고 말하나 반드시 갈 것이 아닌 이것이 할 일을 마친 한가로운 사람의 통상적인 생각이며, 머문다고 하나 반드시 머물 곳이 아닌 이곳이 불자들이 머물 곳이다 라고 하였다. 그렇죠. 머문다. 그렇죠. 머문다는 것은 그렇죠. 온다, 간다. 어디에 머문다. 우리 불자들은 어디에 머물죠? 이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죠. 근데 아마 이 이야기 이렇게 이분이 지식이 많으니까 이렇게 예를 많이 들었는데 우리 금강경에서 한마디 있죠. 응무소수 이생기심이라. 그러죠. 무주라고 표현했죠. 우리가 머물 곳은 어떻게? 그 어디도 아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너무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여기서는 좀 편폭을 많이 드렸는데 이렇게 그 뜻이겠죠. 네. 또 더 좋은 어떤 그런 뜻이 있으면은 함께 공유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넘겨서 또 유담이라는 사람은 장자의 대종사편에 나오는 이야기로서 산을 못에 감추고서 어리석게 안전하다고 여긴다는 것과 공자가 냇가에서 길게 탄식하며 아, 물이 저와 같이 밤낮으로 흘러가는구나 라고 한 대목에서 장자의 뜻은 숨기기 전에 산에 숨긴 후에 산이 아니란 사실을 밝혔고, 공자의 뜻은 앞에 흘러가는 물이 뒤에 흘러가는 물과 다르다는 사실을 밝힌 것이다 라고 풀이하였는데 이것도 무상을 말하고 있다. 그렇죠. 무상. 그렇죠.
장자의 말에서 야밤에 힘 좋은 사람이 산을 숨긴 못을 통째로 짊어지고 달아난다는 것은 곧, 그렇죠. 야밤에 힘 좋은 사람이 이 산을 갖다 물속에 못에다 숨겼는데 그 연못채로 통째로 짊어지고 도망간다 그랬죠. 이건 곧 생주 이멸의 네 때가 생각 생각에 흘러가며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비유한 것이다. 그러므로 만약 마음 밖에서 다른 법을 취한다면 허망하게 꿈속에서 보는 것이며 아르마리로 오고감이 있다고 말한다면 생각 생각에 윤회하는 것이다. 마음이 경계를 따라서 움직이면 오히려 무상의 확실한 모습인 오고감도 깨닫지 못하는 것인데 어찌 오고감 속에 오고감이 없는 비밀한 종지를 깨달을 수 있겠는가? 그렇죠? 오고감 속에 오고감이 없는 비밀. 그렇죠? 오고감이 없다. 그렇죠? 만약 법이 곧 마음임을 볼 수 있다면 인연을 따라 자성을 요지하여 한 가지 법이라도 밖에서 들어오거나 안에서 생겨날 것이 없으며 한 가지 법이라도 화합하여 있거나 자연히 성립될 것이 없는 것이다. 딱 세 줄이죠. 요 세 줄을 이 위에서 이렇게 많이 예를 들었는데 딱 요 세 줄을 말하기 위해서 위에 많은 예를 들었지 않았나. 그렇죠? 법이 곧 마음임을 볼 수 있다면, 그렇죠? 인연을 따라 자성을 요지하여, 그렇죠? 한 가지 법이라도 밖에서 들어오거나 안에서 생겨날 것이 없다. 그렇죠? 한 가지 법이라도 화합하여 있거나 자연히 성립될 것이 없는 것이다. 그렇죠? 이 구절이 우리가 이 문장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뜻이 아니겠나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네. 한 장 넘겨서 이와 같이 오히려 상에 머무는 것을 조금도 볼 수 없는데 어찌 온갖 법이 오고 감을 보겠는가? 철저하게 종지를 밝혀 거대한 장벽을 꿰뚫어서 참다운 성품을 보니 마음과 마음이 항상 도에 계합하고 생각과 생각이 종지에 어긋나지 않아 가고 머뭄이 동시이며 예나 지금이나 하나로 관통한다. 그렇죠? 이게 우리 법성게에서 나오는 이게 똑같은 말씀이죠. 이 오고 간다, 이 뭐 그런 것이 어떻게 우리의 이거 아니죠. 이거는 네. 오고 감이 동시며 과거, 현재, 미래가 한순간이라고 표현하죠. 그럼 과거, 현재, 미래라는 건 뭐죠? 다 우리의 이 자성의 바탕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있다, 없다. 네, 이기에 빠질 때는 어떻게 이원론에 빠진다. 그렇죠. 그것에 이 만들어지고 없어지는 여기를 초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므로 법화경에서는 내가 오래전의 세월을 보는 것이 마치 오늘과 같다 하였고, 유마경에서는 법은 가고 옴이 없으며 항상 머물 것도 아니다 라고 하였다. 만약 이 머물 바 없는 진심과 변하지 않는 오묘한 자성을 요지한다면 바야흐로 구경의 생사의 윤회가 없는 자리를 밝힐 것이다. 그렇죠? 시간도 공간도 공하다는 이것이 이해가 힘들 수 있죠. 네, 이해가 힘들 수 있죠. 이 시간과 공간과 이 자체가 하나의 그림이다. 그렇게 볼 수 있으려면은 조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일단 어떻게 믿고 그것을 우리가 참고하면은 더 빨리 참고할 수 있지 않겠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네. 어제 배웠던 내용 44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44페이지에 불자들이 머물 곳 그랬죠. 네, 거기서 쭉 아래로 내려보면은 그러면 논에서는 왜 이렇게 가고 옴을 타파하기 위해 어떻게 가고 오는 것이 없음을 밝혔다 그러죠. 우리가 이렇게 이 론서 이렇게 뭐 경전 모든 것이 어떻게 이 형상에서 형상을 벗어난 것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글이 많아진 거죠. 네. 그래서 간다고 말하나 반드시 갈 것이 아닌 이것이 할 일을 마친 한가로운 사람의 통상적인 생각이라면 머문다고 하나 반드시 머물 곳이 아닌 곳이 불자들이 머물 곳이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곳에 머물러야 하는가. 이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이렇게 우리가 선에서 포인트죠. 정말 어떤 데 머물러야 되는가. 그렇죠. 머물 바 없는 머뭄이죠. 그렇죠. 네, 무주라고 표현했죠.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그렇죠. 머무는 데 없이 어디에 또 머물지 않은 데 또한 없겠죠. 네, 그래서 하나가 바로 뭐 일체고 일체가 하나가 되는 그 이치를 말한 것이죠. 법에는.
또 넘겨서 만약 이 중간에 보면 만약 마음 밖에서 다른 법을 취한다면, 그죠? 허망하게 꿈속에서 보는 것이며 아르마리로 오고 감이 있다고 말한다면 생각에 윤회하는 것이다. 그러죠? 마음이 경계를 따라서 움직이면 오히려 무상의 확실한 모습인 오고감도 깨닫지 못하는 것인데 어찌 오고감 속에 오고감이 없는 비밀한 종지를 깨달을 수 있겠는가? 만약 법이 곧 마음임을 볼 수 있다면, 그죠? 법이 곧 마음이면 이 모든 법이, 그렇죠? 이 우리가 분별한 이 모든 세상 인연을 따라 자성을 요지하여 한 가지 법이라도 밖에서 들어오거나 안에서 생겨날 것이 없으며, 밖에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안에서 생기는 것도 아니다. 한 가지 법이라도 화합하여 있거나 자연히 성립될 것이 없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 이 법이라고 하는 것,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어디서 생기는 것이 아니죠. 우리 그래서 마음이, 만법이 마음이라는 것을 알면, 법을 보되 그것이 마음이라는 것을 알면, 그죠? 우리 모든 이 마음이 얼마나, 우리 전번 시간에 배운 내용에 뭐라고 했죠? 이 마음은 어떻게 불가사의하다. 그죠? 너무나 불가사의하기 때문에 모든 법을 만들고 또 모든 것을 구속하고 있고 그 이 자체가 마음의 신비롭다고 표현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거죠. 넘겨서 이와 같이 오히려 상에 머무는 것을 조금도 볼 수 없는데 어찌 온갖 법이 오고 감을 보겠는가. 철저하게 종지를 밝혀 거대한 장벽을 뚫어서 참다운 성품을 보니 마음과 마음이 항상 도에 계합하고, 여기 딱 원문으로 한번 보면은, 원문으로 보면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이 산을 꿰뚫어서 성품을 바로 보니 심심이 어떻게 도를 떠나지 않고 념념이 어떻게 종지를 위배하는 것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성품을 보니 마음과 마음이 항상 도에 계합하고 생각이 종지에 어긋나지 않아 가고 머뭄이 동시이며, 가고 머문다 동시이며 예나 지금이나 하나로 통한다. 요것이 우리가 한번 딱 짚고 넘어가기 싶은 내용인데, 우리가 이 견성한 상태죠. 견성해 보니 어때요? 모든 중생이 부처였다. 그 말과 같은 것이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현재나 똑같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떠난 적도 없고 떠날 수도 없는 상황이 아니겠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므로 법화경에서는 내가 오래전의 세월을 보는 것이 마치 오늘과 같다. 백천만 겁 전에 지금이나 하나라고 말하는 거죠. 하였고, 유마경에서는 법은 가고 옴이 없으며 항상 머물 것도 아니다 라고 하였다. 만약 이 머물 바 없는 진심과 변하지 않는 오묘한 자성을 요지한다면, 그렇죠? 머물 바 없는 우리의 이 마음과 변하지 않는 오묘한 자성, 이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요지한다면 바야흐로 구경의 생사윤회가 없는 자리를 밝힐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본성, 이 마음이 이 미묘하죠. 그래서 이것을 알면은 어떻게 이 생로병사, 그렇죠. 이런 모든 윤회, 이런 것을 모든 것에서 어떻게 해탈할 수 있다고 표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